자, 이번 디딤 영상 두 번째 내용은 분수의 나눗셈입니다. 요거는 우리가 사실 일 단원에서 배웠던 내용입니다. 그래서 내용을 간단히 공식으로 정리를 해보면 우리가 네모분의 세모 나누기 별을 할 때 공식이 두 개가 있었죠. 첫 번째 공식은 우리가 세모에서 별이 나눠질 경우에는 분자끼리 나누라고 했고, 아, 안 된다 하면 우리가 어떻게 하라고 했죠? 별을 분모로 보내서 곱하기를 시키라고 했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번 시간에 이 둘 중에 우리가 분자를 건드리진, 아니, 분모를 건드리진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요것만 일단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 문제 요거부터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. 자, 백분의 이십사 나누기 사면 우리가 첫 번째 공식대로 분모는 그대로 백이고 분자끼리 나눠보는 거죠. 이십사 나누기 사는 육이죠. 그럼 답은 백분의 육. 이렇게 풀면 되고, 두 번째 문제 백분의 삼십이 나누기 이는 역시 분모는 그대로 두고 삼십이 나누기 이를 해서 답은 백분의 십육이 되겠죠. 마지막 세 번째 문제 백분의 오십일 나누기 삼은 역시 분모는 그대로 두고 오십일 나누기 삼 해서 어, 이거 암산이 안 되면 어떻게 하면 된다? 세로식으로 풀어보면 된다. 이렇게 해서 삼, 일은 삼, 이십일, 칠, 삼, 이십일. 답은 뭐다? 십칠이다. 그래서 요 정도까지만 일단 기억을 하고 있어도 소수의 나눗셈을 푸는 데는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앞에 첫 번째 디딤 영상에서 소수를 분수로 바꿔봤다면 이제 분수도 다시 소수로 바꿀 수가 있어야 합니다. 첫 번째 백분의 육. 자, 요거 어떻게 하는지 기억에 헷갈린 친구들 있을 거예요. 알긴 아는데 헷갈린단 말이죠. 그래서 어떻게 기억을 하냐면 아까처럼 우리가 영의 숫자가 그 뒤에는 자릿수의 숫자였잖아요. 그래서 여기 영이 두 개라는 거는 소수점 뒤로 두 개의 숫자가 있어야 한다는 거죠. 근데 육밖에 없잖아요. 그럼 요 자리, 지금 요 첫 번째 자리는 뭐가 들어가야 한다는 거죠? 영이 들어가야 한다는 거죠. 그래서 얘는 앞에 자연수 부분은 없으니까 영 점 하고 무조건 백이니까 이렇게 두 개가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. 그 중에 앞엔 영이고 뒤에는 육이 나오는 거죠. 답은 영 점 영육. 두 번째 것도 한번 봅시다.
역시 백이니까 소수점 뒤로 두 개가 나와야 하는데, 어, 얘는 마침 숫자가 다 차 있네요. 그러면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죠. 영 점 하고 두 개가 다 있어야 하는데 첫 번째는 일이고 두 번째는 육이 되는 거예요. 마지막으로 세 번째, 얘는 여긴 두 개인데 위에가 세 개가 있네요. 그러면 요 두 번, 두, 두 개만 소수점의 자리고 요 앞에 일은 뭐가 될 수 있다는 거죠? 자연수라는 거죠. 그래서 점 뒤로는 두 개, 백이니까 얘가 백이니까 두 개만 있어야 하고 그 앞에 남은 요 일은 자연수로 들어갑니다. 그리고 차례대로 영과 칠이 이렇게 적어주면 바로 정답이 되겠죠. 그래서 다시 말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 백분의 육은 영 점 영육으로 바꿀 수 있어야 하고 백분의 십육은 영 점 일육, 백분의 백칠은 일 점 영칠로 바로바로 변환이 가능해야 합니다. 그래서 소수에서 분수로, 수, 분수에서 소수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연습을 좀 해야 할 것 같아요.